새해 첫 경남도의회인 제342회 임시회가 12일 열렸습니다. 의회는 경남의 올해 주요 사업 계획을 청취하고 경상남도 아동 청소년 복지시설 퇴소 청소년 등의 지원 조례안 등 각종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태양경기와 경영수지가 될 것이라는 생각을 선포합니다.
경남도의회가 새해 첫 임시회를 열고 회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임시회 본회의에서는 홍준표 도지사와 박중훈 교육감으로부터 새해 인사를 겸한 도와 도교육청의 주요 업무 계획을 청취하는 시간을
먼저 의사 발전과 고가 우리의 갈 길을 잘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시의 판매를 정도로 되고
경남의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가졌습니다. 먼저 인사에 나선 홍 지사는
새해
산업 기반 수출 중 가장 우수한 수주 여건을 가진 경상남
올해 흑자 도정을 실현하고 경남 미래 50년 사업과 서민 복지에 중점을 두고 도정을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발전해가는 새로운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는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길을 경상남도가 개척하도록 하겠습니다. 350만 도민들에게 더 큰 성과로 보답하기 위해 도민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서민들이 행복한 정의로운 사회, 대한민국의 중심에 당당히 서는 경남을 의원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박중훈 교육감도 행복학교의 성과를 확대하고 안전한 학교 만들기 등을 약속하며 행복한 교육 환경을 위해 의회의 도움을 당부했습니다.
국회에서 탄핵되어 헌법재판소의 나온 희망을 되었습니다.
2017년 첫 본회의를 맞는 뜻깊은 자리에서 경남교육청은 아이들이 행복한 교육을 위해 모든 교육 역량을 집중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앞으로 도민과 의원님들께서도 새로운 변화를 지향하는 경남교육에 아낌없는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조선산업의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대두되고 있는 설계를 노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 본회의에는 5명의 의원이 5분 자유 발언에 나서 4차 산업혁명 시대 경남 선도, LNG 선박 및 LNG 벙커링 산업 육성 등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제 15년까지 70%로 높이고 경유 대신 친환경 연료인 LNG 연료를 사용.
한편 도의회는 오는 20일까지 열리는 임시회 기간 의정활동비 지급에 관한 일부 개정 조례안, 아동청소년
홍준표 지사님 의원님을 비롯한 기업 역사의 설치를 제안한 바 있습니다. 영양
정권에 대한 책임 의원이 되어야 바꾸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복지시설 퇴소 청소년 지원 조례안 등 20개의 안건에 대한 처리 여부도 결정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아마.
주요 업무 파악과 조례안 심사로 새해 일정을 시작한 경남도의회. 올해는 도민이 행복한 의회 만들기를 목표로 힘찬 의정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